안녕하세요, 이레툴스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작업을 하실 때 재미나게 도와줄 수공구를 가지고 왔습니다. 워크프로 자동 유틸리티 나이프라는 녀석인데요. 그동안 봐왔던 유틸리티 나이프와는 좀 다르게 생겼죠? 이 제품은 트리거 버튼을 누르고 있어야만 칼날이 나오는 구조입니다. 자, 그렇게 되면 작업간 작업 후에 위험 요소가 줄어들게 되고요. 또한 칼날 깊이 조정도 되는데요. 옆에 있는 버튼으로 깊이를 조정해서 일 단, 이 단, 삼 단으로 칼날이 조정되게 됩니다. 제일 얕은 일 단 칼날은 제품에 손상을 주지 않고 박스 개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듯 작업 상황에 맞춰 깊이를 조정하면 되죠. 그리고 이 제품 매력 중 하나가 바로 이 케이스인데요. 벨트에 걸 수 있는 케이스는 자유자재로 입구 위치를 조정할 수 있고요. 클립을 이용해 좌우 위치도 바꿀 수 있습니다. 작업하시다 보면 이런 사소한 하나하나가 얼마나 편리 역할을 하는지 아실 겁니다. 본체와 케이스를 연결해주는 recoil strap은 제품의 추락 방지 및 분실 방지 역할을 하고 웬만한 성인 남성의 팔 길이를 훌쩍 넘기고도 더 늘어나기 때문에 작업 간에 전혀 방해가 되지 않습니다. 칼날은 에스케이 파이브 탄소 공구강으로서 그 퀄리티는 이미 다 아실 테고요. 칼날 교체도 매우 쉽습니다. 주둥이 끝에 빨간 버튼을 누른 채로 조심스럽게 칼날을 빼주시면 되고요. 넣으실 때는 역순으로 넣어주시면 끝납니다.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는 칼날이 세 개나 더 들어있는 스토리지함이 있습니다. 여기에 칼날을 보관하셔도 되고요. 이상으로 워크프로 자동 유틸리티 나이프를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신가요? 아주 괜찮은 가격에 재밌는 성능, 그리고 칼날까지 더 들어있는 구성인데요. 실제로 하루 동안 허리에 착용하고 작업한 결과 칼날을 찾으려고 이리저리 허둥대지 않고 케이스에 착 들어가는 나이프가 작업의 리듬을 더 살려주더랍니다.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고 다음에 또 다른 제품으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